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갑종 체급의 홍소 싹쓸이, 청소 업둥이가 만났습니다. 자, 거치게 밀어봅니다. 청소의 업둥이. 자, 갑종 체급답게 한 방 한 방이 묵직하게 상대에게 꽂히고 있습니다. 체중 1000kg이 넘고 있는 두 싸움소 밀어보는 청소의 업둥이 물러서지 않습니다. 싹쓸이. 자신의 뿔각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홍소의 싹쓸이. 밀어보려는 싹쓸이. 다시 한 번 더 밀어보려는 싹쓸이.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청소의 업둥이. 본인의 뿔각을 잘 세우고 있습니다. 싹쓸이와 업둥이. 경기장 가운데서 힘싸움을 펼치고 있는 두 싸움소. 밀고 당기면서 상대의 힘을 주고 받고 있습니다. 자, 컨디션이 가벼워 보입니다. 싹쓸이와 업둥이. 다소 조심스럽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자세 낮추고, 자, 슬쩍 밀어보는데요. 업둥이 방향을 바꿔줍니다. 싹쓸이 밀어보려는 싹쓸이. 자, 본인들의 힘을 조금은 아끼고 있는 듯 보입니다. 확실한 빈틈이 보였을 때 공격을 가할 것 같은 두 싸움소. 밀어보는 업둥이. 방향을 바꿔줍니다. 싹쓸이. 자, 금이 치러진 경기 중에 가장 조심스러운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상대방이 눈을 떼지 않고 집중하고 있는 모습. 경기장 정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업둥이와 싹쓸이.
자, 눈을 부릅뜬 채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자, 지금까지 흐름을 보아서는 쉽게 물러설 생각이 없습니다. 오늘만큼은 기필코 승리를 가져가겠다는 의지가 조금씩 조금씩 보여지고 있습니다. 밀어보려는 업둥이. 자, 업둥이의 밀치기 공격을 빠른 방향 전환으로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홍수의 싹쓸이. 계속해서 좋은 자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경기장 가운데서 밀치기. 자, 1라운드 경기 시간이 4분을 흐르고 있습니다. 자, 밀어봅니다. 업둥이. 자, 잠깐 흐트러진 자세를 보였던 싹쓸이 바로 자세를 갖춥니다. 자, 이렇게 빈틈이 보이면 곧바로 공격이 들어올 수 있다는 점을 명시해야겠습니다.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 좋은 공격 기회를 잡았던 업둥이 조금 방심을 했습니다. 싹쓸이. 방금 전에 공방전 덕분에 두 싸움에서 조금 더 경기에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 큰 미동 없이 밀치기 자세. 경기 시간 5분을 지나면서 제11경기 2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머리를 맞댄 채 빙글 한번 돌아봅니다. 자, 아직까지는 힘을 실지 않은 밀치기 자세. 다시 한번 빈틈이 보이면 바로 공격이 들어갑니다. 조금 더 신중해진 두 싸움소. 자, 경기는 다소 딱딱해 보이지만 양측 싸움소 굉장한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 다리로 굳건히 버티고 있는 싹쓸이 업둥이.
양측 조교사 또한 두 싸움소에게 계속해서 응원의 힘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싹쓸이가 조금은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데요. 홍성의 싹쓸이 밀어보는 업둥이. 경기장 중앙에서 여전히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상대가 상대인 것 같습니다. 양측 싸움소 모두 만만치 않은 상대를 만난 듯합니다. 자, 이번 경기 쉽게 예측할 수 없는 경기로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흐트러짐 없는 밀치기 자세. 자, 금일 오늘 치러진 제1경기부터 다소 빠른 경기들로 진행이 됐었는데요. 이번 제11경기 갑종 체급의 묵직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좋은 자세를 갖추기 위해서 몸을 움직여보는 두 싸움소. 자, 머리를 잘못 떼는 순간 바로 공격이 들어옵니다. 쉽게 머리를 뗄 수 없는 두 싸움소. 계속해서 밀치기. 자세를 낮추고 있는 두 싸움소. 경기장의 모든 고객 여러분들께서 이 경기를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2라운드 경기 시간 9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2라운드 또한 이대로 흘려보냈지. 2라운드 끝자락에 멋진 공격이 나올지. 집중력을 잃지 않는 양측 싸움소.
경기장 가운데서 누구 하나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2라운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홍소의 싹쓸이, 청소의 업둥이. 경기 시간 10분을 지나면서 12경기 3라운드 시작되겠습니다. 자, 아마 경기 시간 10분 동안 상대의 힘은 대충 파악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만만치 않은 상대를 만났다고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공격을 가하지 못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홍소의 싹쓸이 어제 치러졌던 경기에서 4라운드에 패배를 기록을 했고요. 청소의 업둥이 어제 치러졌던 경기에서 1라운드에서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어제의 경기가 지금의 경기에 또 어떤 영향을 끼칠지도 함께 봐야겠습니다. 승률 7할 대 싹쓸이, 8할 대 업둥이. 자세 낮추고 밀치기. 자, 두 싸움소 모두 밀어보겠다는 의지는 가지고 있으나 상대가 잘 방어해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밀치기. 자, 홍소의 싹쓸이 5번의 무승부의 경험을 가지고 있고요. 청소의 업둥이 3라운드에서 승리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승부는 아직까지 없는 상태. 자, 경기 경험에서는 홍소의 싹쓸이가 조금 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승률은 청소의 업둥이가 앞서 나가고 있고요.
차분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두 싸움소. 자, 급해 보이지 않습니다. 자, 동등한 힘을 가졌다는 가정하에 상대의 실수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 팽팽한 줄다리기 같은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싹쓸이와 업둥이. 자, 힘을 조금 더 실어봅니다. 업둥이와 싹쓸이, 업둥이, 그리고 싹쓸이. 힘과 기술을 가지고 있는 두 싸움소. 본인들의 실력을 조금은 숨기고 있는 양측 싸움소. 3라운드 경기 시간 14분을 넘어섰습니다. 계속해서 밀치기 자세. 머리를 다시 한번 더 낮춰봅니다. 자, 아직까지 호흡 면에서도 여유 넘쳐 보이는 두 싸움소. 김해 싹쓸이, 청도의 업둥이. 자, 3라운드 경기 시간 이렇게 흘려보냈지. 경기 시간 15분을 지나면서 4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소싸움 경기는 총 최대 30분까지 경기가 펼쳐집니다. 30분이 6라운드가 끝이 나면 무승부를 기록하게 되는데요. 두 싸움소 지금까지 15분을 함께 싸워왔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 동안 15분. 자, 홍소의 싹쓸이 4라운드에서 승리 경험이 3번 있습니다.
자, 이제는 본인들의 기량을 조금씩 꺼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힘을 잘 아껴왔고요. 시간이 길어질수록 본인 또한 지치기 마련입니다. 자, 여전히 침착한 모습. 자, 경기가 시작과 동시에 끝이 나는 경기도 있고요. 이렇게 두 싸움소의 침착한 모습으로 천천히 경기를 풀어나가는 싸움소들의 경기 또한 있기 마련입니다. 자, 금일 준비된 경기 막바지에 두 싸움소의 투지는 넘치지 않지만 아주 침착하게 승리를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고 있는 두 싸움소의 모습. 고개를 살짝 들어봅니다. 싹쓸이와 업둥이. 자세 낮추는 업둥이. 머리를 맡은 채 상대를 노려봅니다. 아직까지 호흡 또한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섣불리 움직이지 못하는 두 싸움소. 계속해서 밀치기 자세. 자, 양측 싸움소 모두 경기 초반에 승부를 보는 것을 좋아하는 타입인데요.
자, 이번 경기 4라운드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4라운드 경기 시간 1분 채 남지 않았습니다. 팽팽한 힘싸움을 주고받고 있는 두 싸움소. 자, 화면에 보이는 모습 포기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경기 끝까지 가보자는 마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싹쓸이 업둥이. 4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힘을 앞쪽으로 싣고 있는 밀치기 자세. 경기 시간 20분을 지나면서 라운드 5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남은 라운드는 2라운드. 시간은 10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 시간 동안 본인들의 기량을 조금 더 보여줄지 아니면 계속해서 이렇게 조심스러운 모습으로 경기를 끌고 나갈지 봐야겠습니다. 방향을 바꿔주는 싹쓸이. 자, 싹쓸이가 힘을 조금 더 실어봅니다. 밀고 나오는 업둥이. 자, 오늘 마음을 단단히 먹고 나온 두 싸움소. 한치의 물러섬 없이 당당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싹쓸이 업둥이. 우리 전통 싸움소들의 우직한 모습을 이번 경기를 통해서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치기. 머리를 조금 위쪽에 둡니다.
1042kg의 싹쓸이, 1310kg의 업둥이, 갑종 체급의 싸움소도답게 경기장을 좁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밀치기 자세를 낮추는 두 싸움소. 자, 한치 어긋남 없이 계속해서 밀치기를 이어가고 있는 두 싸움소. 자, 이 경기를 보고 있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도 누가 하나 자리를 뜨지 못한 채 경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밀어보는 업둥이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싹쓸이. 자, 지금 보고 계신 경기 제11경기 5라운드입니다. 자, 보통 5라운드쯤 되면 호흡이 흐트러지고 지는 게 보이기 마련인데요. 양측 싸움소 호흡, 자세, 눈빛 모두가 양호한 상태입니다. 자, 그만큼 청도 소싸움 경기장이 열리길 기다리면서 우주분들과 함께 많은 훈련을 해왔다는 증거겠죠. 탄탄한 자세를 보여주는 양측 싸움소. 5라운드 경기 시간 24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1분 채 남지 않은 상황. 5라운드에서 승부를 볼지, 5라운드 또한 이렇게 흘려보냈지. 자, 아주 끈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두 싸움소, 포기할 생각 없어 보입니다. 우리 마지막 끝까지 가보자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싹쓸이와 업둥이. 경기장 안쪽으로 들어오려는 싹쓸이 조금 밀어냅니다. 업둥이.
자, 경기 시간 25분을 지나면서 제12경기의 마지막 라운드 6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남은 경기 시간 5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 시간 안에 승자와 패자로 나뉠지, 그렇지 않다면 무승부로 마무리가 될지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25분 동안 잘 싸워왔고요. 두 싸움소 모두에게 지금 포기한다면 너무나도 아쉬울 것 같습니다. 입을 꾹 다문 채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 업둥이와 싹쓸이, 경기장 한가운데 정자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여전히 흐트러짐 없는 모습. 홍소의 싹쓸이, 청소의 업둥이. 자, 마지막 남은 시간 본인들의 힘을 보여줄지. 계속해서 자세 낮추고 밀치기 자세. 자세를 살짝 올려봤습니다. 업둥이와 싹쓸이. 조금 먼저 움직여봤습니다. 업둥이. 자, 살짝 뒤로 뺐었던 싹쓸이. 자, 지금부터는 지구력 싸움입니다. 자, 조금 더 끈기 있는 싸움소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번 경기 승자와 패자가 나눠졌지만 두 싸움소 모두 잘 싸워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제12경기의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